원동 매화축제 현장으로 가볼게요. 정우야, 오늘 원동 매화, 매화축제 가보자. 오케이.
야, 우리 한쪽 기타를 조심해서 잘 가야겠다.
어, 오늘 사람이, 사람이 진짜 많다. 삼월 구일 일요일. 어, 뭐 사람 진짜 많습니다.
매화 완동 매화.
어, 매화가 폈을까?
어?
매화가 폈을까?
매화 폈을 것 같다. 오늘 진짜 따뜻하네.
어,
비 오고 따뜻하니까 확 폈을 것 같은데?
꽃을 볼 수 있기를 바라면서, 어, 사람들이 진짜 많습니다.
여기 걸어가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 건
어, 물금역 내려가지고 원동까지 십 킬로미터니까 뭐 걸어갈만 하지. 그리고 거기서 원동역에서 또 타고 부산으로 갈 수 있으니까.
안 했는데.
정성훈아, 이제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 주행하면서 사진을 좀 찍기가 어렵네. <laughs> 아, 진짜 사람 많다. 가야진사에 도착했습니다. 많은 차들이 매화를 보러 왔는데 과연 매화가 폈을까? 가야진사 굴다리에서 오른쪽으로 쭉 나오면 요런 길이 나옵니다. 정우 안녕. 아, 매화가 안 폈을 것 같다.
저쪽으로, 저쪽으로 갔으면 저쪽으로.
그렇겠네. 저기 우리가 그 원동역 들어가는 그 굴다리 그쪽이네.
이게 좀 둘러앉네.
어. 그래서 뭐 여기 도로를 통제해놨네. 매화가.
멀리 저쪽에 없는데, 저기 봐봐.
그 안에 있는 거야.
오래 가지.
날개.
일단은 저는
원동역에서 순매원으로 가보자.
한 일 킬로미터 가면
많이 폈을까?
아니, 내 예상으로는 안
많이 안 폈을 것 같아?
한, 한 구십 몇 개 정도는 있겠지.
삼십 예상합니다. 삼십.
삼십 퍼센트?
예, 삼십 퍼센트.
응.
저는 이십구 퍼센트요.
그, 한 수요일, 목요일이면 확 피겠다.
그러니까.
와, 찌라도
저기는 안 하얗네.
<laughs> 저까지 갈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안 하얗다. 산보다 더 안 하얗네.
정우, 성훈아, 여기 봐봐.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사진 한번 찍자. 여기서 봐봐.
정우성훈이 아니라
봐봐, 성훈아. <laughs> 잘 나온다. 어, 정우도. 하나, 둘, 셋. 어, 봄이다, 봄. 정우, 여기 봐. 음.
저쪽에서 뭐 먹고 싶어. 저, 저 빨간 의자 보이지?
저, 저기서 먹고 싶어.
어, 뭐 먹고 싶어.
사람 별로 없네, 오늘, 저기. 원래 사람 엄청 많아야 되는데.
저 네모난 맨 뒷칸에 그, 어, 어, 탄산음료.
어.
와, 폰 떨어지겠다.
그렇지, 그렇지. 여기 자전거, 자전거 타고 오는 사람 있지?
어, 지금 여기 보이네.
어. 이거, 이쪽으로 우리는 왔고, 원동역에 자전거 대놓고, 어. 이렇게 보는 거야.
와, 떨어지겠어, 아빠. 와, 폰 떨어지는 거 아니야?
드론이다, 드론, 드론. 안녕. 벽화가 막 그려져 있네.
내려서 걸어가야 돼. 그래. 가자.
저기 어디지?
응.
아, 오늘 잘 탔다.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가자. 저 끝에 되게 좁거든, 길이.
근데 이제 사람은 안 나오겠다. 아니다, 계속 걸어가려나?
나오는 사람 없고 이제, 이제 저 들어, 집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겠지. 아, 따뜻하다. 봄이. 봄이 왔다. 음.
네, 이거 아, 진짜
자, 물금 도착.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아, 도착했다. 도착, 도착.
시작했다, 깨꼬리.
어, 잘했어. 꼬나, 잘했다. 자, 오늘 이십오 킬로미터 원동역, 그 다음에 매화축제 잘 갔다 왔습니다.
나 이십육 킬로미터.
정은 이십육.
이거, 이거까지 하면 한 이십칠 킬로미터.
아니, 오늘 매화 봤어? 조금 핀 거 봤어?
어.
조금 핀 거 봤지?
한 구십, 한 구십 몇 개 본 것 같아.
구십육 개.
한 백 개인가 구십 몇 개인가 본.
오늘 이천이십오 년 삼월 구일 원동 매화는
우리 처음으로 매화봤어.
한 삼십 퍼센트 핀 것 같다. 삼십 퍼센트도 안 폈다. 한 이십 퍼센트 핀 것 같다.
아, 한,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아, 그럼 한 이십구 킬로미터 정도.
다음 주 되면
이십구 퍼센트 정도.
어, 이십구 퍼센트 정도 핀 것 같고, 그 다음 주 돼야 펴질 것 같아.
난 백 퍼센트 핀 것 같은데.
어, 한 십삼 일, 십사 일 정도 돼야 완전 개화할 것 같아. 개화는 했고 만개할 것 같아.
대화?
다음 주 주말 돼야 만개될 것 같아.
천 개란 말이야?
응.
만 개가? 천만 개는.
끝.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